아, 이 자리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. 아, 참. 고양이네. 뭐 좀 줄까? 맘마 줄까? 나 허해가지고 뭔가 했구만. 밥 먹어, 배고프면. 밥을 못 먹었나? 마르지도 않았는데. 그 밥이 있네. 어머야, 아 깜짝이야. 아 깜짝이야. 나 얘는 왜 이러는 상태가. 어우, 아유, 아유, 세상에. 아이고야, 세상에, 아이고야. 너무 안 좋다, 이거. 저 밑에 들어가 그래. 지금 바람 엄청 많이 분다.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. 고 있어요. 니 날라갈라, 아가. 마음 같으면 데리고 갔으면 좋겠구만. 잘 버텨라. 날라가겠다, 이거. 이건 무슨 내 애 찾으러 다니다가 맨날. 오늘 이상하게 발길이 그쪽으로 닿아가지고 태풍 오기 전이라 걱정이 돼가지고 한번 지금 갔다가 걔를 만났네요. 큰일이네. 밥이 있어도 저러니 어떡해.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전부 다 거둘 수도 없고. 아까 가는 수술도 안 됐던데 구내염에 중성화도 안 돼 있어. 어쩔 거요. 아까 봤던 애가 자꾸 생각나서. 근데 건물도 무너지고 사람도 날아간다는, 힌남노가 온다는데 태풍이 온다는데 애가 자꾸 마음에 걸려가지고 잠시라도 태풍을 좀 피하게 해주던가 며칠 요양이라도 해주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위로 가야 되는데 바람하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바람도 너무 불어서 애가 있으면 구조를 할 거고 애가 없으면 한 5분 10분 견뎌보고 애가 어디 안전한 데 숨었으면 다행이고, 근데 오토바이에 있으면 구조를 할 거예요. 지금 애를 안 본 상태인데 만약 보게 되면 내일 태풍이 끝나면 이 메모지를 해가지고 여기다 적어 놓을 거예요. 카메라 들고 있다가 괜히 낭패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아이고, 일단 우산은 여기 놔두고 애가 있는지 가봐야 되겠네. 어디 차라리 어디 숨어 있으면 다행인데. 그럼 더 안심될 텐데. 어머야, 아가, 니 태풍 온다는데 뭐네? 니 신문지도 다 날아가. 니 그래 있다 날아간다. 어떡해. 지금 찍을 때가 아니다. 일로 온나, 아가. 이리 와. 아까 밥 준 아줌마야. 니 그래 있다가는 큰일 나. 비 많이 오제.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밥그릇이 지금 다 날라가가지고 이거 쓰레기 버려야 되니까 주워야 돼. 차 안에 들어간다. 아까 차 안에. 찍고 있을 상황이 아닌데. 태풍에 나비 다칠 수가 있어서. 어머야, 어머야. 안전하게 있어야 돼. 혼자 아니니까. 있어야 되겠다. 어떡하노? 애가 차 안에 들어갔으면 안전한 거 아닌가? 구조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? 아까 이거 밖에 있어가 걱정했는데 애가 나오지만 않으면 다행인데. 설마 차가 날아갈까? 내 갖고 가야 되겠다. 애가 걱정돼서 왔지만 괜히 잘못하다 아만 위험할 수 있으니까. 아가 잘 버티고 있어라. 내일 와볼게. 태풍 끝나고. 이게 뭔 짓이고 비 올 때 맨날. 아, 펄펄 가가지고. 바람이 아주 너무 많이.
쓰레기가 여기까지 날라왔나 보네. 어제 갔던 게 가보는 중인데. 태풍이 지나갔나 보다. 괜찮았나? 왜 그러고 있노? 니 놀랄까봐 내 살살 왔는데. 아줌마 또 보재. 밤새 걱정했어요. 괜찮나? <laughs> 아이고야, 아가야. 괜찮아. 아이고, 너무 말라. 맛있는 거 먹자. 맛있는 거 먹자. 아줌마 어제 봤지? 응. 자, 바람이 부는데 안 되겠는데. 자, 안 되겠다. 맘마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이고.
잘 때는 이제 가는 거라.
아니, 잘 때 여기 있더만, 밤에. 그 비가 쏟아지는데도 여기 있더라고요.
내 차에 있던겨.
예, 그 옆에 벽에 기대 있대.
아, 그래 있던겨. 오늘, 아니, 어젯밤에도 봤어요.
그 전동차에도 있고. 예, 새벽에. 그래가 새벽에 왔다가 새벽에 두 번을 보고 걱정이 돼가 지금 또 온 거야, 아침에.
음. 그래, 저 교회 저게 있을 때 그런 아가 하나 있었는데, 아무튼
걔는 6월 달에 애가 떠났어요.
죽었어.
죽었어요, 걔는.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임신하고 또 새끼 놓고 이러면 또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몸을 어느 정도 만들고 나중에 몸 봐서 내가 간호를 할 수 있으면 간호하고 치료할 수 있으면 치료하고.
그래, 아줌마 밥 주는 거 괜찮아. 언제든지 와서 주고 밥, 예, 괜찮, 예, 예.
그래서 여쭤보려고 해. 그건 괜찮아요.
그러세요. 예.
태풍이 그쳤어요. 어? 니거 있었더나. 앉을 데가 없어. 앉을 데 없어서 거기 있었어? 있을 데가 여밖에 없더나. 저 햇빛이라도 좀 쬐고 있지. 뭔 생긴 게 맛있는 거 갖고 왔지요? 저거 어떡할 거야?
아? <laughs> 너무 말랐다. 아이고, 이뭐 걸어다니는 송장이네. 어쩌라고 여기 앞에 있노. 아이고, 아이고. 나중에 또 올꼬마. 나중에 보자.